아 근데 진짜 포신 길다. 얘도 길고. 롱. 왜 아무 말도 안 하냐?
모두 행운을 빈다.
왜요? 왜 또 옵션이 초기화돼 있지? 아, 아. 스팀 창 알파? 나 이미 업데이트까지 다 했는데? <laughs> 아니 숙제라니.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십사 년도에 한 게임 중에 그게 제일 재밌었어. 그 뭐냐? 저번 달에 내 영상 올렸던 거 스틸 헌터스? 그건 게임도 아니야. 그냥 테무산 타이탄폴이란 타이틀도 아깝다. 그냥 쓰레기야 쓰레기 그 게임. 아니 그 씨더블유 평가 되게 괜찮았거든? 일단 최소한 내 주변에서는. 근데 그게 사라지고 갑자기 나타난 건 스틸 헌터스. 뭐야? 아우 로스안데스. 섬 뒤로 넘어가서 쏠 수가 없었어. 네 발에 만 오천? Not bad. 야 근데 이번 판 항모 없는데 애들 막 청명 딸 것 같은데? 뭔가 항모가 없는 곳에서 이 정도의 비행기를. 나야? 아니.
이거를 피해. 제 장갑은 되게 구렸던 것 같은데 야스벨트. 야, 초중량탄 괜찮은데 이즈모 주프에. 이거 스팀짱입니다. 스팀짱. 아, 짧다. 근데 스팀짱 솔직히 안 얻어도 되, 되는 보이스 같지 않아? 오우, 시타델. 굳이 같은 느낌? 그니베르트야, 그거만 잡자. 그거만 잡으면 돼. 나이스.
Everyone can be a hero, just for one match.
아우. 잠수함한테. 근데 이게 왜 십덕임? 생각해보니까 그냥 영어 쓰는 어, 젊은 여성분의 음성 아니야? 이상해. 아, 근데 집탄 좋긴 좋다. 이 점 일 시그마 받으니까. 오! 허염나? 아, 근데 찰기가 왜 이렇게 길지? 쿨타임 짧은 거 보니까 이거 무사시 찰기인가? 엄청 짧은데? 잡을라나? 나이스. 아, 근데 진짜 초중량탄 괜찮다. 이거 debuff rework 되고.
넌 뭔데? Oh shit, 저게? 이거 자망했을 땐 속도 안 보이죠? 아, 안 보이네. 기다려 이. 근데 다이센 공방에서 자주 보이나요? 난 못 본 것 같은데. 저기. 근데 이거 누가 spot하는 거야? 백구십인가? Nice. 누가 본 거야 저거? 아, 너구나 백구십. 섬 뒤로 어떻게 봤어? <laughs> 맞추나? 시타델 보여주나? 아, 시타델? 아! 누? 엥? 도탄? 어디서? 엥? 이거 진짜예요? 어이가 없네. 아 근데 야스벨드, 아, 저 일단 책장 까면은 시타 잘 터-, 터는데 그게 안 되네. 스팟이나 띄워보소. 프랑스 항모는 인데 잠수함은 없어요. 근데 러시아 서버로 가면 둘 다 있습니다.
집탄 왜 이래 이거. 야먼 공수비. <laughs> 심지어 다 빗나갔어 얘. 근데 프랑스 잠수함이랑 항모는 우리 서버에도 무조건 나오긴 할 거예요. 프랑스가 또 굴리, 충분히 굴렸기 때문에. 항공모함 같은 경우에는 그 설계안 충분하고 십 tier까지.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. 아니 그 한 대밖에 없잖아 지금은. 근데 얘 대공 굴이죠? 님 뭐냐 다이센. 잠수함 스팟 찍어주지 않을래? 근데 프랑스도 그 콜로서스급 하나 가져갈 수 있던데. 와씨 탄 튀는 거 봐. 원래 브금이 평화로워야 돼요. 그 안 그러면 심신의 안정을 얻기 힘듦. 아 이거 양각인데 지금 쏘면은. 빅토리아가 한번 아마 한번 쏠 거고 내가 살짝 백. 고폭탄을 쏘네. 저 이탈리아 고폭탄인데 폐기물. 얘네들 왜 나 백 깠는데 안 쏘냐? 뭐임? 아, 근데 진짜 탄 잘 모인다 그죠?
이쪽이 좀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다. 야, 엥? 나 딜 잘 넣었는데. 근데 지금 상대한 애들이 각 주면 단단한 애들밖에 없어.
Ah, the planes are so annoying! Someone help!
각 그만 줘. 제발. 코인 들어왔다. 아, 그 폭탄 못 쏘겠다. 착탄이 이 초나 늘어나네. 야, 씨, 탄 올라가는 거 봐. 자, 일본 전함은 그 십팔 인치들 아니면 고폭탄 쓰지 마십시오. 너무 구리네. 백오십아 부상해줄래? 아,
Unlike the cake, this victory is not a lie!
얘 포각은 그냥 딱 평범한 삼십 도였나? 삼십일 도였나? 뭐 그쯤. 아, 근데 야, 야수벨트만 있으니까 씨, 뭐 다 kiting 해버리네. 그래도 십사만 딜 충분히 맛있게.